언제나 반갑지 않은 친구, 세금. 누구나 피할 수 있다면 피하고 싶죠. 재산이 많아질수록 그런 욕망은 더욱 커질 것이라 예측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전 세계에서 백만 불 이상 가진 십만 팔천 명이 모국을 버리고 다른 나라로 이민을 떠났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요소가 바로 세금이죠. 지금은 세상을 떠났지만 살아있는 동안 스웨덴의 고세율에 불만을 품고 스위스에서 사십여 년을 살았던 이케아 창립자 잉바르 캄프라드 또한 그런 이유 때문이었고요. 이번 영상은 Net World Wealth가 발표한 백만 불 이상 가진 부자들이 가장 많이 이민 간 나라 열두 개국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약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닷가에 접한 텔아비브는 요즘 스타트업 회사들이 많이 탄생하는 곳으로 큰 손들의 돈이 흘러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주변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자연 풍광도 좋아 그들에겐 무척이나 매력적입니다. 무엇보다 부자들을 더욱 끌어들인 요소는 바로 상속세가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 첼시 구단주 러시아인인 로만 아브라모비치는 이스라엘 국적을 획득했습니다. 세계적인 관광대국으로 그만큼 볼거리와 먹거리도 많은 나라죠. 거기에 지중해에 걸쳐 있어 온화한 기후는 돈 많은 사람들이 노년을 보내기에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세계은행에서 발표한 세계에서 사업하기 좋은 나라 삼십 위를 차지했고 모국어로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인구가 사억 오천만 명이 넘기에 새로운 비즈니스를 시작하기에 알맞은 곳입니다. 이천 년 중반부터 십 년 넘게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으나 최근엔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유럽 문명의 발상지이자 천혜의 자연을 가진 나라인데 그 중에서도 에메랄드빛 바다를 품은 섬들은 억만장자들을 많이 끌어들이고 있고요. 그 수많은 섬들 중 대표적으로 미코노스는 초호화 끝판왕 휴양지로 최근 각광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와 켈리 그레이스가 방문 후 유명해지며 전세계 셀럽들이 럭셔리 요트를 끌고 방문하는데 이천십육 년 한 해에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패리스 힐튼, 제라드 버틀러, 아리아나 그란데, 머라이어 캐리가 방문을 했습니다. 상속세도 이십 퍼센트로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매우 낮은 편이라 갑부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포르투갈이 뽑힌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상속세가 전혀 없다는 게 클 것 같네요. 스페인처럼 한때 세계를 흔들어놨던 국가였던 만큼 문화유산도 많은 나라죠. 역시 온화한 날씨로 부자들뿐만 아니라 영국이나 북유럽의 노년층들의 이민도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 글로벌 피스 인덱스에서 세계 삼 위 국가로 치안, 전쟁, 재난 등의 각종 위험에서 매우 안전한 국가입니다.
남태평양 저 멀리 떨어져 있는 평화로운 섬나라 뉴질랜드. 인구보다 가축이 더 많은 국가로 중화학공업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한, 하지만 뛰어난 자연환경과 영연방 국가로서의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역시 상속세가 전혀 없고 소득세도 최고 과세 구간이 삼십삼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동남아시아 금융, 무역, 기업, 항공의 허브 국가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국민소득이 매우 높은 선진국인 싱가포르. 이 지표에 이 작은 도시국가가 안 들어가면 희한한 거죠. 왜 그런지 볼까요? 상속세 영 퍼센트, 소득세 최고 과세 구간도 이십이 퍼센트, 법인세도 선진국 중 최저 수준인 십칠 퍼센트로 부자들과 기업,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세금 걱정을 최대한 줄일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거기에 강력한 법 체계를 지니고 있어 다른 어떤 나라보다 예상치 못한 변수에 직면할 확률도 매우 낮은 점도 큰 이점이죠. 최근 홍콩 사태로 우리나라 네이버 또한 홍콩에 있던 데이터 백업 센터를 홍콩에서 싱가포르로 이전했습니다. 우리나라 영화 돈에서 극중 주인공인 류준열이 휴가를 보내며 자금 회피를 위해 바하마에 들러 다니엘 헤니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하마는 소득세, 상속세가 영 퍼센트. 주로 캐리비안의 많은 국가들이 조세 회피처로 전세계 부자와 기업들이 사랑하는 곳이지만 지상낙원이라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자연 덕분에 휴양을 즐기러 오거나 아예 이곳에 정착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싱가포르처럼 중동에서 모든 분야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 두바이가 있는 아랍에미리트. 돈은 몰리는 곳에 더욱 몰리는 법이죠. 많은 사람과 기업이 이곳으로 향하는 이유는 다른 중동 국가보다 개방적인 정책과 소득세와 상속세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법인세는 오십오 퍼센트로 세계 최고로 높은 것이 특징이고요. 세계에서 국민소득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이며 살인적인 물가를 지닌 스위스. 가장 비싼 생활비가 드는 나라지만 부자들이 몰리는 이유는 많이들 알다시피 스위스 은행들의 검은 돈 세탁은 아주 유명하죠. 거기에 더해 준수한 소득세와 낮은 상속세, 법인세, 부가가치세로 유럽 내 대표적인 세금 회피 도피처 중 하나입니다. 영상 초반 얘기했듯 이케아 창립자가 스위스를 택한 것처럼 많은 유럽의 부자들이 알프스의 이 작은 내륙 국가로 이주하는데, 한 예로 최근 세계 일 위의 벨기에 맥주회사 안호이저 부시 인베브의 상속자로 최대 주주 중 한 명인 알렉상드르 반담은 벨기에에서 스위스로 거주지를 옮겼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영토를 지니며 자원부국인 캐나다. 영연방 국가로 영어를 사용하는 장점과 미국과 비교했을 때 연방소득세 최고 과세 구간이 낮고 캐나다 비즈니스 중심 도시인 토론토의 주세가 실리콘밸리보다 역시 낮은 점, 그리고 미국과 같은 문화권의 사회보장제도 또한 더욱 뛰어나 특히 미국의 부자들을 끌어들일 만한 요소를 충분히 지니고 있습니다. 굳이 설명이 필요할까요? 반미를 외치는 사람도 그리고 그 자식도 미국으로 가는데 말이죠. 현실의 세계를 이끈 나라이다 보니 돈과 사람이 모여드는 것이 당연하죠. 자신의 삶을 위한 것도 있지만 세계 최고의 대학들과 기업들이 있어 자녀들을 위한 선택으로 지구촌 곳곳에서 이 나라로 이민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세계 일 위를 차지한 곳은 흔히 캥거루국이라 불리는 호주입니다. 넓은 국토에 풍부한 자원을 기반으로 대체로 온화한 날씨, 영어를 사용하고 낮은 범죄율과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라 볼 수 있는 상속세가 이곳도 영 퍼센트입니다. Net World Wealth에 따르면 엄청난 부를 지닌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국어는 영어 또는 제이의 언어로 사용된다고 하니 영어를 구사하는 장점이 매우 크죠. 커다란 경제위기 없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호주. 앞으로 얼마나 많은 부자들이 호주로 향할지 궁금합니다. 엄청난 부를 가진 사람들이 짐을 싸 향하는 국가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들에게 우리나라가 얼마나 매력적일지도 궁금하네요. 감사합니다.